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십이 장 칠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십이 장 칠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내 집을 버렸다. 내 소유로 택한 내 백성을 포기하였다. 내가 진정으로 사랑한 백성을 바로 그들의 원수에게 넘겨주었다. 내 소유로 택한 내 백성이 내게 반항하였다. 숲속의 사자처럼 내게 으르렁거리며 덤벼들었다. 내 소유로 택한 내 백성은 사나운 매들에게 둘러싸인 새와 같다. 모든 들짐승아, 어서 모여라. 몰려와서 이 새를 뜯어먹어라. 이방 통치자들이 내 포도원을 망쳐 놓았고 내 농장을 짓밟아 버렸다. 그들은 내가 아끼는 밭을 사막으로 만들어 버렸다. 그들이 내 땅을 황무지로 바꾸어 놓았다. 황무지가 된 이 땅이 나를 보고 통곡한다. 온 땅이 이렇게 황무지가 되었는데도 걱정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구나. 강도떼가 사막의 모든 언덕을 넘어서 몰려왔다. 내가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칼로 휩쓸어 어느 누구도 평온하게 살 수 없게 하였다. 사람들이 밀을 심어도 가시만을 거두었고 그들이 수고해도 아무런 소득이 없었다. 그들 나의 맹렬한 분노 때문에 아무런 소출도 없이 수치만 당하였다. 나 주가 말한다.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유산으로 준 땅을 침범한 모든 악한 이웃 백성을 두고 말한다. 내가 그 악한 백성들을 그들의 고향 땅에서 쫓아내고 유다 백성을 그들 가운데서 구하여 내겠다. 그러나 내가 그들을 쫓아낸 다음에는 다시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제 땅, 제 고향으로 되돌려 보내겠다. 비록 그들이 내 백성에게 바알의 이름을 부르며 맹세하도록 가르쳤지만 그들이 내 백성의 도를 확실하게 배우고 내 이름을 부르며 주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면 그들도 내 백성 가운데 들게 될 것이다. 그러나 그들이 복종하지 않으면 내가 그 민족을 완전히 뿌리채 뽑아 멸망시키겠다. 나 주의 말이다. 아멘.
칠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칠월 한 달 동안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기도하면서 하루하루를 아름답게 세워오고 있습니다. 오늘 마무리하는 이달 예레미야서 말씀을 통해서 더욱더 말씀으로 하루를 열고 말씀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이 한 달을 정리하고 새로운 달을 은혜 가운데 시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전반부 말씀과 후반부 말씀의 분위기가 완전히 다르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징계와 심판, 벌을 내리시는 하나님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메마른 황무지처럼 그 황무지에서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통곡하며 수치를 당하는 하나님의 징계 앞에 서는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이어지는 후반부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손에 쓰임받은, 즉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도록 도구가 된 그 이방 민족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것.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온다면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겠다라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 하나님의 그 얼굴에 양면이 나옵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으로서 조그마한 죄도 허용치 않으시고 그 죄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공의의 얼굴을 드러내십니다. 감히 어느 누구도 쳐다볼 수도 없고 쳐다본다면 그 순간 그 자리에서 그의 죄로 인하여서 멸망할 수밖에 없는 거룩하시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얼굴입니다. 그러나 그런 얼굴만 있는 게 아니라 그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얼굴 또 다른 이면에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있습니다. 항상 저와 여러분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너 왜 그랬니? 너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라고 혼내시지만 그 혼내시는 모습 그 이면에는 불쌍히 여기시고 안아주시고 싸매시고 그 상처받은 마음을 만져주시고 또 아픈 부위를 어루만져 주시는 그 하나님의 얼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 행위, 하나님의 역사를 보지만 그것만 보면 안 되고 그 하나님의 행위 그 이면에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볼 수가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매를 드시고 벌을 내리고 채찍으로 징계하시지만 그 겉모습만 보면 분노하시는 하나님, 이렇게 화를 내시고 우리에게 이렇게 하실 수가 있느냐. 그러나 그 깊은 내면 마음으로 들어가면 사랑과 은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누군가를 대할 때에 그 사람의 겉모습과 행동으로 그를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그 마음으로 들어가서 그 마음의 상태와 그 마음의 상황을 볼 수 있고 이해할 수 있고 공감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아, 그래서 그런 말을 하는 거고 이래서 이런 말을 하는구나라는 그 공감의 마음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눈이 좀 내면 깊이 볼 수 있는 영적 시력이 좋아져야 되겠습니다. 우리 시간이 지나갈수록 또 나이가 들어갈수록 육적인 시력은 쇠하여갑니다. 전에는 참 멀리 있는 것도 잘 보이고 그리고 모든 것이 다 선명하게 보였지만 시간이 지나갈수록 멀리 있는 것도 잘 보이지 않고 뭐 가까이 있는 것도 잘 보이지 않고, 그래서 내 육적인 시력에 의지한다면 놓치는 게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영적인 시력을 좀 키워가야 되겠습니다. 겉모습, 행동 너머에 있는 그 사람의 마음을 보면 이해가 되고 또 공감이 되고 또 품어줄 수 있고 안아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에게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 수, 알 수 있는, 하나님의 그 심장을 좀 볼 수 있는 우리의 영적 시력이 좋아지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에 하나님께서 전반부에 징계와 채찍을 드시는 모습을 봅니다. 포도원을 망쳐놓고 농장을 짓밟아버립니다. 심지어 그 연약한 새 한 마리가 사나운 매들에게 둘러싸여 있습니다. 모든 들짐승들아 모여서 몰려와서 이 새들을 뜯어먹어라. 이 땅에 쳐들어와서 강도떼가 모든 그 영역들을 다 칼로 휩쓸어 버리고 다 빼앗아 가버려라. 남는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다. 수고해도 땀을 흘리고 고생해도 그들이 얻게 되는 것은 없을 것이다. 하나님의 맹렬한 분노 때문에 아무런 소출도 없이 수치만 당하게 된다. 이 말씀만 보면 어떻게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랑하시는 백성들에게 이렇게 대할 수가 있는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직접 만드시고 부르시고 세워주시고 그리고 인도하신 그 백성들을 가차없이 망하게 만드시는 것 같습니다. 예레미야 말씀을 묵상하면서 좀 마음이 무거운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매일 새벽마다 무거운 말씀을 전하는 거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매를 드시고 아무것도 없이 수치를 당하고 거두어들이는 소득이 없게 만드시는 이유가 뭡니까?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기 위함입니다. 우리의 발걸음을, 우리의 시선을, 우리의 마음을 돌이키는 것이 그만큼 어렵습니다. 이런 상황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셔도 이스라엘 백성은 여전히 각기 제 길로 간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한다. 성경 말씀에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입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상황과 환경 좋아지기만 바라고, 상황과 환경 내가 원하는 대로 바뀌기만 바라지 내가 바뀌지 않는 겁니다. 내 생각, 내 마음, 내 중심이 바뀌지 않는 겁니다. 다른 사람은 바뀌기 원하고, 다른 사람은 선한 말 하기 원하고, 다른 사람은 선한 행동을 하기 원하면서 나는 정작 그대로 있는 겁니다. 아니, 오히려 더 고집스러워가는 그들의 모습이 내 모습 아닙니까? 그들의 형편이 내 형편 아닙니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철저하게 내가 깨닫고 내가 바뀌고 내가 변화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숲속의 사자들처럼 하나님께 으르렁거리면서 배반하고 배신하는 그들의 모습, 이 마치 내가 내 모습을 거울로 보는 것 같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을 발견하기 바랍니다. 아, 이건 내 모습이구나. 내 마음이고 내 형편이고 내 삶이구나를 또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깨달아야 되는 거죠. 하나님 앞에 아, 내 모습이 이런 모습이었구나. 그래 여러분, 하나님은 그렇게 이렇게 참 이해하기 어려울 정도로 우리를 낮추시고 완전히 바닥에, 아니 바닥 더 밑에까지 내려앉게 하시는데 그분의 행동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이 있습니다. 무엇을 보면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 칠 절 말씀부터 계속해서 이어지는 말씀에 나는 내 집을 버렸다. 내 소유로 택한 내 백성을 포기하였다. 그리고 내가 진정으로 사랑하는 백성을 바로 그들의 원수에게 넘겨주었다. 제가 좀 강조해서 읽었는데요. 버렸다, 포기하였다, 원수에게 넘겨주었다. 우리 눈에는 이게 확 들어옵니다. 우리 상황 가운데 하나님 왜 나를 버리십니까? 왜 나를 포기하십니까? 왜 나를 원수들의 세상의 손에 내어 넘기십니까? 그럴 수가 있습니까? 라는 마음이 듭니다. 우리가 시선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마음에 와닿는 게 확 달라요. 말씀 묵상할 때도 한 문장 있을 때에 어느 문장, 어느 단어, 어느 구문에 내 마음이 가느냐, 내 시선이 가느냐에 따라서 적용이 다르고 와닿는 게 다릅니다. 여러분은 이 말씀 가운데 어디에 시선이 갑니까? 나는 내 집을 버렸다. 내 소유로 택한 내 백성을 포기하였다. 내가 진정으로 사랑한 백성을 바로 그들의 원수에게 넘겨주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 행위, 버림의 행위, 포기하였다, 넘겨주었다. 도대체 왜 그렇게까지 하시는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됩니다. 어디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까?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어떻게 부르십니까? 내 집이라 불러요. 내 소유라 부르고 내 백성이라 부르고 내가 진정으로 사랑한 백성이라고 부릅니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계속됩니다. 내 소유로 택한 내 백성이 내게 반항하였다. 내 소유로 택한 내 백성이 사나운 매들에게 둘러싸인 새와 같다. 여기서 반복됩니다. 내 소유로 택한 내 백성, 그리고 내 포도원을 망쳐놓았고 내 농장을 짓밟아버렸다. 내가 아끼는 밭을 사막으로 만들어 놓았다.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을 들어서 그렇게 사용하시죠. 밭이 엉망진창이 되고 포도원이 망쳐지고 농장이 짓밟힙니다는 거. 그러나 그런 상황, 그런 형편 가운데서 하나님은 여전히 내 포도원, 내 농장, 내가 아끼는 밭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향한, 비록 여러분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 앞에 돌이킬 수 없는 죄를 짓고 징계를 당하고 짓밟히는 그런 큰 어려움을 당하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저와 여러분들을 내 백성, 내 소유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손에 딱 붙들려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어제 우리가 말씀 묵상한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은 내 소유, 내가 가진 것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너가 내 소유다, 내가 내 백성이다, 내가 아끼고 사랑하고 진정으로 애지중지하는 그런 존재다라고 말씀합니다. 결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마음이 전달되는 겁니다. 애통의 마음. 자, 이어지는 십사 절 이후에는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들 하나님이 사용하십니다. 바벨론을 들어서 사용하시면서 그들은 그들이 강해서 나라를 정복하고 온 세계를 통일한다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바벨론을 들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징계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 이방들이 그렇게 악하게 강력하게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셨어. 그들이 하나님 앞에 돌이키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순종하고 복종하면 그들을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고 구원해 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는 겁니다. 불쌍히 여기는 마음. 여러분, 하나님의 그 긍휼의 마음이 어찌나 크신지 저와 여러분들을 오늘도 살아가게 만드는 힘이고 동력입니다. 그 긍휼히 여기는 불쌍히 여기는 마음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십자가가 세워지고 십자가에서 보혈이 흘러가는 겁니다. 그 긍휼하심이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한 달을 마무리합니다. 칠월 한 달. 우리가 무더위 때문에 많이 지치기도 하고 날씨와 환경 때문에 참 제약을 많이 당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어느 누구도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옥죄일 수가 없습니다. 짓누를 수가 없습니다. 죄도 사망도 세상도 악한 영들도 주변의 모든 환경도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를 심하게 몰아세우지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소유고 내 백성이다. 내가 진정으로 사랑하고 진정으로 아끼고 애지중지하는 나의 것이다. 오늘 하루 그것을 좀 많이 묵상하시면서, 아, 나는 하나님께 속해 있는 자, 세상에 속한 자도 아니고 죄와 사망에 속한 자도 아니고 그 어떤 영향력 있는 능력 있는 그 존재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 하나님께 불쌍히 여김을 받고 사랑을 받고 존중을 받고 은혜를 입은 사람으로서 살아감으로 오늘 하루가 어, 은혜 가운데 마무리되고 팔월도 복된 하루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여전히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내 백성이라 부르고 내 것이다 부릅니다. 이 말씀 안에 담대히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의 첫 번째 기도의 제목은 하나님은 결코 저와 여러분들을 완전히 버리지 않습니다. 내가 보기에 버림당하고 하나님 나를 놓아버렸다 생각하고 원수들에게 넘겨주었다 생각하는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내 백성, 내 소유, 내 사랑하는 백성이다 라고 부르십니다. 하나님, 제가 이것을 결코 잊지 않고 깨달아 알게 하시고 기억하게 하시고 붙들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요. 두 번째, 하나님, 저는, 우리 가정은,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긍휼하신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한 오늘 하루가 되기 원하고 내일이 되기 원합니다. 그런 은혜를 부어주옵소서라고 기도하십시다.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들이 모여서 교회 공동체를 이룹니다. 서로 존귀 여기며 사랑하며 존중하며 세워주고 아껴주고 귀하게 여기는, 그래서 이곳에 들어와서는 세상에서는 버림당하고 세상에서는 외면당하고 세상에서는 어려움을 당하다가 우리 목장, 우리 교회 안에만 들어오면 그 영이 회복되고 살아나고 또 존중받고 가치 있는 존재가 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간절히 하나님께 아뢰며 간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에 근거해서 우리 자신을 돌아봅니다. 우리의 자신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보시는, 하나님께서 여기시는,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저의 모습인 것을 고백합니다. 사단은, 세상은 보잘것없는 모습이다. 나 스스로도 그 거짓말에 속아서 내가 감히, 내가 어떻게 필요 없음으로 서겠습니까? 라고 나를 보잘것없는 것으로 보지만 하나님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께 이렇게 불러주십니다. 내 집, 내 소유, 내 백성, 내 포도원, 내 농장, 내가 진정으로 사랑하는 백성, 내가 아끼는, 내가 애지중지하는 밭이라 말씀하시오니 하나님 나를 내 시선을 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세상의 시선을 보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시선으로 나를 보게 하여 주시고 나는 하나님께 사랑받는, 나는 하나님께 존중받는, 나는 하나님께 애지중지당하는, 나는 하나님께 아낌받는 그런 존재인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내가 그런 삶을 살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하나님의 마음에 흡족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즐거워하시는 하나님의 것인 것을 고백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속한 자로서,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 오늘 살아갑니다. 주님의 품에 거한 자로서, 주님의 품에 안긴 자로서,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자로서, 하나님의 강력한 오른손에 붙들린 자로서 살아갑니다. 하나님, 내가 수고해도 아무 소득이 없고 내가 애를 써도 얻는 것이 없다. 나 자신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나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나와 하나님과의 그 플러스를 맞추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저의 모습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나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 내 삶 가운데, 내 사역과 섬김의 현장 가운데 흘러갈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주님의 만지심이 필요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어루만지심과 품어주심이 필요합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주여, 저 영혼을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주여, 저 영혼을 긍휼히 여겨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손으로 만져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의 손으로 붙잡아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강력하게 부어주실 때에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그 은혜 가운데 담대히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에 기대어서 오늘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 공동체를 기도하며 유목장 공동체에서 기도할 때에 우리 신앙의 아름다운 공동체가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넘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고, 서로 존귀 여기면서 우리 공동체 안에 들어오는 그 영혼이 세상에서는 버림받고, 세상에서는 상처받고, 세상에서는 외면당하고, 세상에서는 왕따당하고, 세상에서는 어려움을 당하더라도 이 공동체 안에 들어왔을 때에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성도의 아름다운 사랑으로 품어주고 안아주고 어루만져 줄 때에 그들이 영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그들의 마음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그들의 상처받은 심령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그들의 연약한 육체가 회복되는 회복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느 누구라도 이 공동체 안에 들어와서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어루만져 주시는 그 따뜻한 마음을 경험함으로 그 영혼이 소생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들도 또한 그들을 아껴주고 존중해주고 존경하며 사랑해주며 품어주며 위해주며 희생하며 아버지 하나님이 안아줄 때에, 쓰다듬어 줄 때에, 위로하며 격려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 서로 간의 그 사랑을 통하여서, 서로 간의 그 격려를 통하여서, 서로가 품어주는 그 마음을 통하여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변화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상황의 환경의 변화를 많이 요구합니다. 형편의 변화를 많이 요구하지만 진짜 진작 내가 변화되지 못하는, 내 생각이 바뀌지 못하는, 내 마음이 변하지 않는, 나의 중심이 변하지 않는 이 완악함과 교만함과 어리석음을 보게 됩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여, 나를 만져주실 때에 내 생각이 바뀌게 하여 주시고, 내 중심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고, 내 고집이 꺾이게 하여 주시고, 내 삶의 방향이 바뀌게 하여 주시고, 내 시선이 바뀌게 하여 주시고, 내 중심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고, 나의 모든 것들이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주님 보시기에 귀한 모습으로, 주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모습으로 변화되는 모습, 변화되는 삶, 바뀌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실 때에, 하나님 만져주실 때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실 때에 나의 삶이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나의 생각이 바뀔 줄로 믿습니다. 나의 마음 중심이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나의 중심이 바뀌게 하여 주시고, 나의 삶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고, 나의 중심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고, 나의 모습, 나의 주님 주시옵소서. 아버지, 더 깊은 기도의 자리에 나아갈 수 있도록, 더 깊은 간구의 자리에 나아갈 수 있도록, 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갈 수 있도록 주여 나를 그곳으로 이끄시고 보내시고 세워주시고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아름다운 백성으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 내가 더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더 간구하게 하여 주시고, 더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하여 주시고, 더 부르짖게 하여 주시고, 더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며 간구하며 아버지 앞에 기도할 때에 주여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품에 있는 모든 간구와 모든 주님의 소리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역사하여 주시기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연약한 모습, 부족한 모습, 그 연약한 모습을 주 앞에 다 내려놓습니다. 주님께서 너는 내 것이다, 내 소유이다, 내게 속하였고 나의 품 안에 있다는 말씀하실 때에 참된 평안함을 얻게 하여 주시고, 참된 만족을 얻게 하여 주시고, 참된 정체감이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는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의 소유이며 주님의 백성입니다. 주님의 자녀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고 아버지 하나님께 나를 사용하시는